저는요, 여러분 개인적으로 고백인데요, 심각한 몸치예요. 춤을 정말 못 춥니다. 그래서 저는 절대 어디 가서 춤을 추지 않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지구상에서 딱 두 사람 앞에서만 춤을 춰요. 제 아내랑 하솜이 앞에서만 춤을 춥니다. 제 아내를 만나고 처음 알았어요. 내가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는 사람이구나. 연애는 내가 가장 멋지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관계라면 결혼은 내 가장 못나고 망가지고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관계가 결혼이에요. 근데 여러분, 신앙생활이 이런 거예요. 하나님과 연애하는 게 아니고 결혼생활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. 예배는 결혼생활하는 거예요. 자존심 버리고 내 가장 못난 모습 꺼내놓을 수 있는 게 예배여야 해요. 하나님과 신앙생활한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연애하는 것처럼 썸 타고 막 밀당하고 하나님한테 감추고, 그것만큼 미련한 게 없는 거예요. 사랑하면 망가지는 게 부끄럽지 않습니다. 자존심 버릴 수 있습니다. 여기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향하고 있어요. 그 사랑 안에서 숨 못 쉬던 우리가 숨 쉴 수 있게 돼요. 우리가 자유롭게 되고요. 다시 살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오늘 예배를 통해서 자존심은 버려지고 자존감은 높아지는 사랑으로 가득 찬 예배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